돌, 야, 이것도 일방적으로 이렇게 당해버려요. 어? 오, 이런 식으로 벽을 뚫어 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왜 팀 킬이 돼? 내가 그동안 제보받았던 버그 중에 가장 심각한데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또 오랜만에 시청자분들에게 버그, 고인물 플레이, 꿀팁 등등등등을 제보 받아볼 텐데요. 매번 제보 받을 때마다 신기한 것들이 있었죠. 과연 또 오늘은 어떠한 것들을 시청자분들께서 나무늘보 유튜브 각을 위해 준비하셨을지 제보 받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오케이.
Let's go.
부마님이 제보해주셨습니다. 첫 번째로 알려주실 게 뭡니까? 생각보다 잘 못 피하는 자폭이 있어서 알려주시러 왔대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화물이 코너에 돌고 나면, 그쵸, 여기서 마지막 비빌 때 한타가 자주 일어나죠. 힐러들 입장에서는 여기서 수비를 자주 하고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그 밀폭을 하시려는 것 같죠? <laughs> 저렇게 난간에 걸쳐놓고 밀면 이렇게 자폭이 밀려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그래서 떨어지는 타이밍에 맞춰서 밀어버리면은 의외로 많이 당한다라는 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또 요즘 하시는 디바 유저분들은 모르는 경우 많겠죠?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런 난간에 걸쳐서 자폭을 여기서 쓰면 어 자폭 위에서 터지겠지 할 때 밀어가지고 터트리는 거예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그리고 추가로 자꾸 제보가 들어오는 게 오리사나 마우가의 저지불가 판정에 라인하르트의 돌진이나 브리기테가 박미를 하면 일방적으로 브리기테나 라인하르트만 눕는다 하더라고요. 한번 시프트 써주시겠습니까? 이게 뭐야? 이게 무슨 판정이야? 마우가 한번 돌진해보시겠어요? 돌, 야, 이것도 일방적으로 이렇게 당해버려요. 저지불가 판정. 브리기테도 이런 식으로 브리기테만 누워버려요. 이건 말도 안 되는 버그죠. 이건 고쳐줘야죠. 안녕하세요, 곽덕칠님. 뭐 제보해주시려고 오셨죠?
옵치 언제부터 있던 건데 아직 안 고쳐진 거라서.
아, 이거 옛날에 제보받은 적 있는 것 같은데 벽 뚫어서 화살 날라오는 거 말하는 건가? 오, 뭐야? 저 죽여주실 수 있나요? 어? 오, 이런 식으로 벽을 뚫어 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이 실선을 통해서 쏜 거구나. 부실공사로 이런 틈들이 간혹가다 있어요. 아, 여기다, 여기다. 야, 이게 말이 되나? 이거는 고쳐줘야지, 문틈. 야, 비 오면 물 새요, 여기.
위도우가 거기 좀 많이 있잖아요.
그쵸, 종종 여기서 쏘죠. 어? 어? 여기서 날라왔는데? 아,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와.
네.
아, 헐. 미쳤다. 어, 뭐야, 이씨. 이상한 데서 뚫려왔는데?
고도 상승 중.
어, 헐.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오, 이건 좀 쓸데없네요.
어?
<laughs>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렇게 네 개. 이런 거는 뭐 어떻게 하다 찾아내는 건가요? 아니면 어디서 본 건가요?
그냥 맵 비비다가 찾았어요.
음, 맵은 왜 비비고 다니시는 거죠? 비비고에서 나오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립선수 한창 대회 때문에 바쁠 텐데 어떻게 이렇게 또 제보해주러 오셨나요?
그 미장타워 정원 정원 가주실 수 있나요?
네, 내 말은 듣는 척도 안 하시네요. 루시오 버그를 제보해주신답니다.
어? 일단 비행기를 넘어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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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미친 거 아니야? 아, 비트 안 써지네 여기서? <laughs> 신기하다. 야, 이런 거는 어떻게 하다 알아내는 거냐? 안녕하세요 디앤디님. 샴발리 수도원 낙사 지형 꿀팁 하나요? 어디가 올라가줘요? <laughs> 아, 여, 여기서 뭐하죠? 어, 뭐야, 여기 딱 버텨지네? 죄송한데 여기서 뭐, 어, 어, 나, 나 떨어졌는데? 오케이. 또 제보해 주실 거 있나요 디앤디님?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작고 소중한 버그 자리. 자동 점프로 저기서 암살각을 잡는다고요? 그러니까 분팡이님이, 아, 죄송합니다. 어떤 거 제보해 주시러 오셨죠? 오랜만입니다. 팀 킬 버그를 가지고 왔다고요? 예사롭지 않다, 역시. 어? 어? 이건 진짜 뭐예요? 왜 팀 킬이 돼?
넌 강해졌다.
방금 나노 들어온 거 보셨죠? 같은 팀이거든요? 힐 밴이 터진 직후에 픽을 바꾸면? 던져놓고 픽을 바꾸면 되는 건가요?
물려주진 않을
어, 너무, 너무, 너무 컨트롤 어려운데?
강하게 만들 뿐이에요.
어, 씨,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아, 오케이, 이해했어. 한번, 나 이해했어. 아, 마우스를 하면 안 되네. 오, 했다! 이런 식으로.
절 더욱 강하게 만들 뿐이에요.
와, 이걸로 공격 시작 전에 미리 데미지 넣어두면 궁이 찬다고? 무적존 앞에 무적존이 아닌 이 우리들만의 공간이 있는 곳에서 되는 거구나. 피를 반피가량 지금 다 깎아놨어요, 피.
오, 사,
게임 시작하거든요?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 헐, 미친! 야, 이러면 여기다 네 명 다 세워두고 하면 되는 거잖아. 궁극기 이십 퍼센트 찼어. 네 명 세워두면 궁극기 아나 채우고 시작하는 거야. 이거는 유튜브에 올라가면 바로 버그 픽스 될 듯. 근데 여러분들 이거 어디까지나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 버그 악용하는 순간 여러분들 계정 정지당해요. 와, 근데 이건 진짜 내가 그동안 제보받았던 버그 중에 가장 심각한데요. 자경에서 네 명 세워두면 궁 채우고 시작하나? 실제로 한번 해볼게요. 와, 씨. 피 다 깎였어요. 이제 게임 시작해요. 아나 궁 차는 것 봐. 무친! 아, 아나 궁극기 삼십삼 퍼센트 됐네요. 아, 근데 이게 서로 막 체력 차고 그런 게 있어서 빨리 차진 않네. 힐러 두 명이서 같이 채우면 힐러 둘 다 궁 채우고 시작하겠다, 그죠? 게임 시작되면 버그는 작용 안 하나요? 지금 상태에서도 버그를 쓸 수 있나요? 된다고? 이 상태에서도? 그럼 그냥 궁 채우고 시작하면 되는 거 아니야? 무친 버그. 여러분들 이거 쓰면은 무조건 정지당합니다. 안녕하세요. 라이프위버 애호박 초대석에 나오셨던 분이죠.
아, 이상하다. 원래 일 패스 미만으로 하는데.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여러분들. 라이프위버 애호박이다.
아, 애호박 이 갈고 왔습니다.
네, 아, 이거 같다.
단상 슈점 있잖아요.
네.
슈점을 해서 올라가는 타이밍에서 점프키를 누르면 오 미터 정도 더 점프가 되는데, 겐지나 둠피 같은 애들이 같이 타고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도망갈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나 혼자 올라간 단상이라고.
나 혼자 올라가는 단상?
부수기로 이제 단상 슈점 높이를 타이밍을 조절할 수 있거든요. 원래는 이쯤에 되는데 단상 부수기를 하면 이쯤에서도 슈점이 돼요. 그래서 약간 좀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어요.
아, 이 친구들이 같이 슈점 못하게 미리 뿌개서 그 타이밍에 나만 슈점 쓰겠다는 그 소리죠?
이걸로 이제 겐지 궁 같은 거 딱 용검 키고 왔을 때 단상 슈점에 있어요. 단상 올라와도 난 뽀개고 이제 올라갈 수 있게.
음, 본인만 올라가는 기술이다. 여기서 저길 넘어갈 수 있대요. 아, 그냥 산들걸음으로는 여기 못 지나가는데 연꽃단상의 이 범위가 넓으니까 중심으로 저기다가 얹혀놓고 그 끄트머리 판정을 이용해서 여기를 넘어올 수 있다 이 소리구나. 실례지만 본인 그냥 여기다 연꽃단상 깔면 되는 거 아닌가요? 거기를 넘어갈 때?
근데 이러면 시야가 확보가 안 되니까 내려가는 상태에서도
음, 조금 더 빠릿빠릿하게 상대방에게 노출되지 않으면서 넘어가기에 좋다. 오, 그건 일리 있네요.
논리 준비해왔죠. <laughs> 지난번에 호되게 당하고.
아, 좋습니다.
<laughs> 뭐야.
<laughs> 다음으로 또 알려주실 게 있나요?
마우가 궁극기 단상으로 벗어나는 법이 있거든요. 잡힘 상태는 그대로 유지되는데 그나마 피할 수 있는 게 있어.
원래대로라면?
원래대로 여기 단상을 쓰면 이렇게 끌려 내려와요. 체인에 갇혀가지고 하는데 이쪽 가운데 쓰면 안 내려와요.
아, 네네. 아, 헐.
잡히는 건 똑같은데 안 내려와서요.
오, 이건 진짜 꿀팁이다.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타면은 이렇게 땡겨와지는데, 아, 여기다 딱 깔면은, 오, 씨, 대박. 또 있나요? 준비해 주신 게?
약간 마우가 돌파 타이머까지 다 쓰고 자동으로 내려 찍잖아요. 그때 shift 눌러서 캔슬하면 되는 거예요.
뭐라고요? 그걸 하면 뭐, 뭐라고요? 오, 아, 찍는 모션에, 아, 찍는 모션 없애는.
약간 이 찍으려고 말량 심리전이 있어요. 그 그리고 이제 delay 없이 최대 거리로 갈 수 있죠. 원래 이 상태에서 취소하면 여기에서 멈추는데 타이머 다 쓰고 캔슬을 하면은 여기까지 가니까.
음, 그쵸. 오, 오케이. 원래 쾅 찍으면 또 그 delay가 있고 하니까. 아, 오케이. 이거 제보해 주셨으니까 애호가로 승격해드립시다. 오늘부터 라이프위버 애호가입니다. 무한망치를 제보하러 온 김돌이라고 합니다. 되게 안 좋은 습관이긴 한데 혹시 그 콩콩이로 무한망치하고 뭐 그런 거 아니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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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내려오면서 찍는 거야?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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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꽝! 이런 식으로 찍어라. 날개 끝에 붙어서. 아, 아, 이렇게 덜그럭거리는 장소에서 다 된다는 거 아니에요?
넌 못 지나간다.
저분은 왜 여기 못 올라오고 있어? 뭐. <laughs> 야, 이것부터 알려드려야겠다. 죄송한데 이 망치보다 저기 올라가는 방법 알려드린 게 꿀팁일 듯? 뚜벅이 영웅으로 여기, 여기 올라오고 여기 올라오고 여기 제일 높은 데서 이 날개 쪽으로 점프하면 쉽게 올라와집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낑기거나 덜그럭거리는 데에서 망치를 쓰면 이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오케이, 잘 배웠고요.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실시간으로 버그 고인물 플레이에 대해서 제보 받았는데요. 여러분들이 또 알고 있는 신기한 기술들이나 버그들이 있다면 이 나무늘보 네이버 카페의 버그 고인물 플레이 제보 게시판에 제보해주시면 또 보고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또 다음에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